3월 7일 금요일 글로벌 비즈니스 브리핑 시작합니다. 트럼프 대통령이 캐나다와 멕시코에 대한 관세 부과는 연기했지만 중국산 제품에 대한 20% 추가 관세를 유지했습니다. 중국 정부는 강력히 반발하며 미국산 농산물에 15%의 추가 관세를 3월 10일부터 부과할 예정입니다. 미국의 2월 비농업 고용 지표가 시장 예상치를 하회했습니다. 신규 일자리는 15만 1000개로 예상치보다 낮았고, 실업률은 4.1%로 예상치보다 높았습니다. 고용 둔화가 확인되어 연준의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. 10년물 국채 금리는 4.26%로 소폭 하락했습니다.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위기감이 커지고 있습니다. 나스닥은 -1.78%, S&P 500은 -2.61% 하락하며 올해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. 이번 주 시장의 핵심 일정으로는 3월 7일 유럽중앙은행의 정책 발표, 3월 9일 미국 소비자 심리지수 발표가 있습니다. 3월 10일에는 애플과 테슬라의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